뚜껑 한끼. 예.
먼저 종이에 호일을 깔아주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
종이 호일이 너무 크면 열풍을 막으니 크기에 맞게 잘 잘라주세요.
햇반을 골고루 펴줍니다. 어, 뜨거워!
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게 밥을 골고루 펴주세요. 에어프라이어로 200도씨 15분간 돌려줍니다.
이거 뒤집어야 되는데.
첫 면이 완성되면 뒷면도 200도로 5분간 돌려주면 끝입니다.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구나.
이 끝에 바삭한 거 먹을래?
맛있어?
어때?
진짜 맛있어.
이야.
바삭하지?
와, 진짜 맛있다. 고소하고 바삭바삭하고.
와.
이렇게 간편하게 에어프라이어로 누룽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완성된 누룽지를 잘게 부수어서 과자 대신 먹으면 됩니다. 간식 완성! 냄비에서 밥알이 풀어질 때까지 보글보글 끓여주면 입맛 없는 아침에 든든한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. 고시한 그.
아, 배부르다. 끝!